여러분, hi! 제가 저번 주에는 드디어 job을 구하게 돼가지고 쥐뽀? <laughs> 이번 주부터가 첫 출근이란 말이죠. 그런 기분 아시죠? 회사를 딱 합격을 하고 나면은 회사 가기 전에 소중하게 여기면서 놀게 되잖아요. 오늘은 친구 생일 파티가 있어요. 저를 초대를 했는데 단톡방이 있어요. 근데 거기 사람이 한국에서도 그런 카톡방을 본 적이 없어요. 오픈 채팅방 말고는 육십 명이 넘게 있는 거야. 그 육십 몇 명은 어떻게 모은 거야? 얼마나 인싸시길래 육십 몇 명이 있냐고 채팅방에. 파티가 또 바베큐장에서 하는 파티래요. 지금 되게 설렌단 말이죠. 먹을 것 좀 사가지고 가려고 합니다. 아니 근데 위치를 보내줬어요. 지도 한가운데 땅 있는 거야. 나 거기서 뭘 먹을 수 있는 건가? 아무런 지식이 없달까요? 내가 유일하게 알고 있는 정답 하나. 일단 술은 필요하다 라는 사실. 아니 이거 이거 하면 될 것 같은데? 탑 밸류래, 탑 밸류.
어, 좋아요, 좋아요. 근데 좀 싼 게 좀 의심스럽긴 한데 이거 살까요?
어, 이거 아, 가성비가 좋다는 뜻 아닐까? 야, 얘 라벨이 많다. 야, 이거다, 이거. 푸츠스크레이라는 곳에 도착을 했거든요. 일로 오긴 했는데 여기가 진짜 위험한 동네예요. 저도 이유를 잘 모르겠는데 납치 사건도 많이 일어나고 그러니까 절대 절대 혼자 오면 안 됩니다.
밤에 혼자 오시면 안 돼요.
그래서 저희도 오늘 여기서 있다가 해가 좀 진다? 그럼 바로 짐 싸들고 바로 돌아갈 거예요.
바로 바로 바로.
오, 이쁜데요? 그러니까 이제 거의 다 왔거든요, 약속 장소에. 근데 어디를 말하는 건지.
잘못 찍어준 거 아니야?
저거네. 야, 아무, 아무도 없는데?
저기 저기
아무도 없는데요, 여러분? 여기란 말이에요, 바베큐장이. 우리 왕따 당한 거 아니야, 나야? <laughs>
우리한테 일부러 위치 잘못 찍어준. 글쎄 우리 없.
아니 근데 그래도 그렇지 생일 파티 당사자는 와야 되는 거 아니야? 깨끗하긴 하다. 깨, 깨끗하긴 하네. 도착!
헐.
하는데 우리가 좀 일찍 오긴 했어요. 칠 분 일찍 왔어. 칠 분. 당사자는 일찍 와야 되는 거 아니야? 여기 지가 세팅을 해야 되는 거 아니냐고. 아!
Hello, hello, hello.
Hi!
Why you arrive too early?
We just came here just seven minutes early.
Seven minutes.
Yeah.
Seven minutes. We just arrived here.
It's too early. I'm Latin people. You
I know a lot of people,
Latin people always late?
we are, of
like
Of
course.
yes, um, yes, that's
course.
Yes, we have to. What do you mean? It's like three thirty.
아, Latin people. 아, 진짜 웃기다. 저 친구가 생일 파티 주인공인데 세 시까지 오라고 해놓고
Why you arrive too early?
세, 세 시까지 왔더니 우리 보고 왜 이렇게 일찍 왔니?
일찍 아니에요.
<laughs>
I buy a lot of stuff.
와, 그러니까 이렇다니까. 뭔가 많이 챙겨올 것 같기도 했어. 드디어 친구들이 하나둘씩 막 오고 있어요.
And I have to quickly, yes, the music.
Nice to meet you.
We're cooking.
이렇게 다들 같이 꼬치를 만들고 있어요. You wanna join? We have to be like a skewer. Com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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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ome. One, two, three. Who wants wine? <laughs> 여, 여기에다가 탄산을 섞어도 괜찮을까? You think is it okay? <laughs> No, no mix, no mix. She's a bartender. Is it okay? Not bad. 음, goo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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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od. 네 시 반이 되니까 이제야 라틴 애들이 오고 있어요.
Glad to see you here. Thank you for being here. I love you guys.
저게 콜롬비아 생일 축하 노래라고 하네요. 라틴 애들은 꼭 춤을 추더라.
살사가 유명하잖아요.
그러니까 살사를 꼭, 꼭, 꼭 추더라, 꼭. Good, good.
Okay, so everybody learn. Let's go really back.
여섯 시 반이거든요. 아주 칼같이 귀가를 하고 있습니다. 잘 놀았다. 난리도 아니죠. 이 난장판인 이유는 또 이사를 가야 합니다. 서울 생활의 안정감을 찾는 게 쉽지가 않은 것 같아요. 또 이사를 가야 돼. 임시 숙소였고 찐으로 오래 살 수 있는 그런 집을 구해가지고 저녁에 이 짐을 몽땅 싸가지고 이사를 가야 돼요. 그러니까 바쁘겠죠? 근데 제가 저번에 갑자기 이제 다쳐가지고 한국을 가게 됐잖아요. 근데 그때 나 기적을 알았어. 급해가지고 막 주워 담아가지고 싸니까 그 많던 짐이 삼십 분 만에 싸지더라고요. 아, 되는구나 그게. 오늘도 짐 싸기 사십 분 컷 해보려고 합니다. 할 수 있어. 옷 한 바가지 있고 한 바가지 한 바가지, 저기도 캐리어 옷들이 있고 화장품이 또 저기도 저렇게. 자, 일 번. 모든 것을 빠르게 정리하는 첫 번째 방법. 일단 옷은 한쪽에 다 때려 넣는다. 여덟 시 십칠 분이거든요. 아홉 시 안에 모든 걸 다 끝내보겠다. 옷이 너무 많아. 하지만 우리가 옷이 아무리 많더라도 또 막상 입으려고 하면은 입을 옷이 없고 그날 그날의 무드에 따라서 입고 싶은 옷은 입어야 되잖아요. 그래서 이 꼬라지가 났다. 아! 멜번을 다시 올 때 챙겨온 책이 두 가지가 있는데요. 첫 번째 책은 일의 감각, 이 책인데요. 요것은 머리를 채우는 그런 느낌인 거죠? 얘는 다 읽었어요. 왜냐면 저는 요런 류의 책을 굉장히 좋아하거든요. One more 책 하나를 더 챙겨왔는데 머리를 채웠어. 마음을 채워야 되지 않겠어요? 사랑의 기술. 근데 뭔가 손이 안 가더라고. 내가 사랑을 책으로 채워야 되나? 주저리 주저리 하다가는 가방을 다 싸지 못하겠어요. 빨아야 돼가지고 그냥 쑤셔 넣도록 할게요.
그냥 쑤셔서 어차피 빨아야 되니까 빨아야 되니까 그냥 일단 넣자. 첫 번째 캐리어를 다 쌌고 이제 두 번째 캐리어. 이 영상을 보는 예비 워홀러분이 있다라고 한다면 뭐 다른 지역은 모르겠어요. 근데 멜번을 온다, 꼭 챙겨야 할 한 가지가 있거든요. 이렇게 조그만한 전기장판 꼭 챙기셔야 돼. 왜냐? 멜번 날씨가 그지 같으니까. 그리고 일교차가 심하단 말이에요. 밤에 오돌오돌 떨면서 자는 케이스가 많아요. 요거 챙겨오면은 따뜻하다. 지금 사십오 분이거든요. 내가 봤을 때 거의 다 했어. 어쨌든 내일 이사를 하고 새 집에서 카메라를 켜도록 하겠습니다. 짠! 이사를 완료했습니다. 유. 아, 근데 사실 지금 힘이 없어요. 왜냐면 방금 퇴근을 하고 돌아왔거든요. 제가 여러분 카페에 일한다고 했잖아요. 바리스타로. 어둡죠? 저녁이죠? 열 시. 이게 어떻게 된 일이냐. 완전 커피 주라기보다는 디저트 카페예요. 그래가지고 밤 열 시까지 한단 말이죠. 이렇게. 이게 저의 이번 주 워크 스케줄이거든요. 밤에 출근하는 게 처음이다 보니까 지금은 아직 적응이 안 됐어요, 이 생활에. 그리고 또 최근에 제가 하고 있는 생각이 하나 있는데요. 이제 사실 잡도 구했고 조금 조금씩 멜번에서의 생활에 적응을 해나가고 있잖아요. 이제는 호주에서 하고 싶었던 것들을 하나씩 하나씩 해나가려고 생각을 한단 말이죠. 그 중에서 가장 첫 번째로 하고 싶은 게 있어요. 그게 뭐냐면 독서 모임 만들기입니다. 이건 사실은 제가 한국에서부터 원래 하던 거긴 한데요. 회사를 다닐 때 투잡 아닌 투잡처럼 같이 했던 게 독서 모임을 만들어서 운영하는 걸 일 년 정도 했었거든요. 근데 저는 그때 저 스스로도 되게 생각할 거리가 많아지고 사실 그걸 혼자 하는 것보다는 그걸 같이 나눴을 때 시너지가 정말 정말 몇 배로 커지는 거를 느꼈고, 호주에서도 계속 책 읽는 그런 습관을 만들고 사람들이랑 그걸 같이 나누고 싶다 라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또 하나는 제가 여기서 워홀 생활을 하고 있잖아요. 하다 보면은 되게 다양한 워홀 하시는 분들을 이렇게 막 만나게 된단 말이에요. 근데 그럴 때마다 그분들의 스토리가 되게 저는 궁금했는데 그걸 나눌 시간이 너무 없더라고요. 그런 것들을 구독자분들과 함께 한번 해보면 어떨까? 그러한 취지로 독서 모임을 한번 만들어보면 어떨까 하는 생각을 하는데요. 고민 중에 하나는 책을 어떻게 확보하는 것, 각자가 어떻게 그 책을 확보할 것인가, 거기에 대한 고민을 지금 하고 있는데 혹시라도 이 영상을 보시는 구독자분들 중에서 뭔가 아이디어 주셔도 좋을 것 같아요. 환영합니다. 앞으로가 점점 더 기대가 됩니다. 저의 근황과 저의 상상하는 것들을 좀 나눠보면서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를 하고요. 다음 영상으로 또 돌아오겠습니다. 그럼 바이바이!